안녕하세요. 중앙정보국코인 국장입니다. 네, 지금 시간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오십일 분이 지나고 있죠. 자, 어느덧 이 사월달의 마지막 주가 시작이 되는데요. 자, 오늘의 급등 코인 소개해드리기 전에 어, 지난주 일주일 동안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사월 이십이일 지난주 화요일날 십이 십칠 퍼센트, 아크 십칠 퍼센트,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블라스트 칠 퍼센트, 메탈 칠 퍼센트, 그리고 이십오일 금요일이죠. 앱토스 십사 퍼센트, 이뮤터블렉스 구 퍼센트, 스택스 십구 퍼센트, 자, 수익 코인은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 자, 마지막 이십육일 토요일에 웨이브 칠 퍼센트 수익까지. 자, 지난 한 주 동안 무려 아홉 개 종목만으로요, 어, 누적 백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누적 수익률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겁니다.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이러한 급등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외에도 이 다양한 코인들 전부 다 지금 수익 중이죠. 자, 이런 코인들의 모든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매일매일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이렇게 잡아드리는 타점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아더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쉽고 짧게 제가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지난 흐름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자, 사월 칠일 요 부분 저점이죠. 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 꾸준한 상승세가 나와주며 이 주황색 이십일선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과의 연속적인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주며 엄청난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동시에 캔들이요, 이 백이십일선 위쪽에 안착을 해주며 이백일 주요 매물대까지 엄청난 상승세를 여러 번 보여주며 이 돌파 테스트가 나오고 있는 점 또한 지금 현재 이 아더의 상승 여력은 굉장히 강력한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후에는요, 이 조정을 받으면서 아래쪽 매물대까지 이탈이 나왔지만 어, 정확하게 백이십일선 그리고 하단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주며 엄청난 반등을 다시 한번 만들어준 겁니다. 자, 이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백이십일 장기 이평선 그리고 하단에 나온 이 상승 추세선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엔요, 이 두 번째 조정을 받긴 했지만 아래쪽 매물대에서 곧바로 지지를 받쳐주며 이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건데요. 자, 현재는 이 중간에 위치한 주요 매물대에서 이 세 번째 돌파 중인 것으로 보아 돌파와 동시에 추가 급등을 쏘는 건요, 정말 제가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자, 따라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는요, 이대로 위쪽 매물대를 돌파를 하며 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위쪽 매물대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이시죠? 아래쪽에 매집된 엄청난 거래량들. 자, 요런 거래량들이 본격적으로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요, 자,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은 이 위쪽 매물대 부근 거의 한 오백 원 정도 타게 되겠죠. 요 구간까지는 무조건적으로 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거는 이 아더의 엄청난 폭등 직전 유일한 저점 매수의 기회라는 거죠. 자, 다만 영상은요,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굉장히 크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에서 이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고정 댓글은 링크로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요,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이런 급등 타점들 편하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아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